사대보험 가입 방법에 대해 변호사는 우선 사용자와 근로자의 법적 의무를 명확히 설명하고 사대보험 가입 절차를 안내해야 합니다. 사용자는 사업장을 운영하는 동안 근로자에 대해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근로자도 사대보험 가입이 되어야만 각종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이를 제대로 이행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사업자가 근로자 등록 시 사대보험에 가입하지 않거나 보험료 납부를 지연하는 경우 이를 바로잡기 위한 법적 절차를 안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대보험 가입 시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설명하고 사업자가 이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근로자에게 미치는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변호사는 사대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민사적, 형사적 책임을 피하기 위해 사업자에게 법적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도록 돕고 근로자에게는 올바른 절차로 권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